저기 계십니다.
근데 저기 이두원 정도 거기 있지 않나?
오늘 어제 하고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예, 됐습니다.
네.
그것도 하나 찍고.
네.
어이, 여러 개를 준비해 있었네.
시작해 주시죠, 대표님.
네. 이 그림이 좀 볼만할 겁니다.
예, 움직이며 하죠, 뭐.
네.
예.
예, 이재용의 탈세가 얼마냐 하면은, 예, 저희들이 그 37조의 탈세가 있었는데, 예.
좀 가까이 대주세요, 대표님. 예, 화면에 더 가까이. 아니, 예, 됐습니다. 움직이면서 하세요.
예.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러 왔습니다. 예, 청와대 분수대입니다만은 어제 저희가 경찰청에 이재용의 탈세를 고발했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삼성 이건희 회장이 탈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수차례 고발해서 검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몇 년째 가지고 있습니다. 국세청, 그 다음에 권익위원회에서 위원회 상정해서 국세청으로 하여 추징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10월 25일 이건희 회장이 사망함에 따라서 4월 30일까지 이재용이 상속세 그리고 이건희 회장이 납부하지 않은 차명재산의 과징금 탈세 이러한 것들을 추징 납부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김 위원장이 나서서 이러한 이건희 회장의 탈세금 37조를 납부하지 않고 약 12조를 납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12조도 6회 분할해서 납부하기 때문에 이번에 낸 것은 2조 한 1천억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것도 1조 7천억을 은행 등에서 대출받았습니다. 은행에서 서민자금, 서민 대출받기 힘든데 한도 제한되어 있고 난리인데 은행에서 1조 7천억 받고 차명재산 배당금으로 그래서 2조 1천억을 냈다고 합니다. 있을 수 없는 행위입니다. 이건희 회장이 가지고 있던 차명재산의 탈세금, 과징금과 이자소득의 90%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제하면은 이건희 회장이 가지고 있던 차명재산에 대해서는 약 13조 8천억이 탈세돼 있고, 그 다음에 삼성 에버랜드가 뭡니까? 지금은 삼성물산 아닙니까? 이재용 거죠. 그래서 이재용이 탈세한 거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한 삼성생명 공익재단, 이 회장 아니겠습니까? 이재용. 이 공익재단과 삼성물산이 또 차명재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합쳐서 28조 6천억을 탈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습니다마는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 사면론, 가석방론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행위죠. 탈세범을 풀어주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겠습니까? 누가 세금 내겠습니까? 탈세하고 말지. 탈세범이 감옥에 갇히지 않으면 어떻게 세금 낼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국민의 2대 의무, 국방 의무와 납세 의무입니다. 이것을 강력히 이행하도록 해야 할 중대한 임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면권이 있다고요? 탈세범을 풀어주는 것이 사면권입니까? 그러한 권한은 없습니다. 탈세를 조장하고 공모하는 행위요, 범죄행위입니다. 있을 수 없는 행위입니다. 뿐이겠습니까? 이재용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무슨 재판입니까? 아시겠습니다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사기 4조 회계 사기 해가지고 불법 상장했고 삼성물산과 불법 합병해서 엄청나게 국민들의 주머니를 털어냈지 않습니까? 바로 연기금도 동원하고 국민의 노후자금을 갖다 빼서 마음대로 주가를 조작해서 결국은 엘리어트가 정부를 상대로 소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해서 이재용은 약 9조 정도 이익을 받습니다. 결국은 국민들이 손실보고 이재용이 이익반 이 사건이 재판되고 있는데 이 재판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변호인단이 13개 팀 46명 돈으로 매수하는 거죠. 지난번 어떻게 판결났습니까? 50억 이상 삼성전자에 손실을 끼쳐서 5년 이상 징역형에 처해야 하는데 정상적인 것은 8년 6개월 이상입니다. 그런데 2년 반 살고 있는데 그것도 60% 채웠다고 풀어준다? 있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이재용이 마약 단속법으로 위반됐습니다. 지난번에 최고 벌금형 5천만 원을 부과했는데 이재용이 순응했는데 재판부가 정식 재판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5년 이하의 징역이 처해야 할 습관성 마약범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마약범, 탈세범, 그리고 약자들은 거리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실망이 매우 큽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저희는 강력히 촉구합니다. 탈세범 이재용의 28조 6천억을 즉각 추징하고 범죄조직 김앤장을 즉각 해산하는 것만이 문재인 대통령의 임무를 완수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탈세범을 풀어주면 탈세 추징을 방해하는 탈세범과 공범이라는 사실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이 촛불이 만든 이 문재인 정부에서 론스타 스티븐 리 풀어주고 탈세금 추징하지 못하도록 검사 발령 내고 이러한 얘기가 벌어진단 말입니까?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국민들이 너무나 기대했기 때문에 실망도 큽니다. 용서할 수 없는 행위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행동해야 합니다. 탈세범 이재용 28조 6천, 넥슨 탈세범, 국민은행의 윤종규, 하나은행의 김정태, 론스타 탈세 즉각 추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 시위, 헌법이 보장된 시위 하시면서 여기 와서 보니까 기자도 경찰들에게 쓸데없이 창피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한 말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경찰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 시위도 1인 시위를 하고 있고, 기자들이나 촬영원들은 다른 시위 현장에서는 기자들이 수백 명 있지 않습니까? 수십 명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독 청와대가 성역을 만들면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이 벌거숭이 임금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국민의 종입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실행하는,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정치인이 국민이지, 국민이 이렇게 헌법에 따라서 법률에 따라서 탈세 추징하라고 하면 해야 되는 것이지 대통령이 그런 것을 거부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이러한 진실된 뜻을 진솔하게 받들어서 해야지, 이렇게 청와대가 이렇게 시위하는 것, 기자들 촬영도 못하게 하고 한다면은 임금님이 뭐가 되겠습니까? 대통령 벌거숭이 임금 되지 않겠습니까? 즉각 추징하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국민이 요구하는 부패 권력, 부패 황제 이재용 탈세 반드시 추징하고 김앤장 반드시 해산시키고 국민은행 윤종규, 하나은행 김정태, 론스타 김진표 이러한 사건들 탈세 즉각 추징하기를 강력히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경찰, 예, 거리두기 됩니까? 도저히 안 되는 게 경찰입니다. 예? 대통령님, 이 현장에 나와보시죠. 예, 대한민국 경찰뿐만이 아니라 세계 경찰을 해체시켜서 세계적인 대통령님이 되셔야 되겠다. 여기 경찰이가 뭐 행태 부리는 게 막 사는 사람들 같아요. 그러면 이 대통령님을 우리 국민들이 존경스럽게 봅니까? 예? 아니, 대통령이 모르니까 그렇지. 이게 어디 이 앞에 와서 말이요. 어? 저 뒤에도 아니고 이 코앞에서 행태를 부리냐 이거. 예? 이걸 김창룡 경찰청장이 시키는 거예요? 아니면 누구야 여기 비서실장이 시키는 거예요? 누가 시키는 거예요? 어? 경호처장이 시키는 거예요? 설사 내가 대통령 된다면 경호처 없애버리겠어요. 기본급 300씩 드리겠어요. 돈 있어요. 한강물 내일부터 먹게 만들겠어요. 전 국민 다 나와서 돌멩이 찢고 왜 할 일이 없어요? 월급 드리겠다. 그게 기본급이에요. 내가 출마하고 싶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한다 이겁니다. 메르스와 코로나도 안 걸린 것이 하나님 나 메르스 안 걸리게 해주세요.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은혜 받은 게 아니라 이거예요. 도저히 인간 살 수 없는 나라라. 다 막 사는 사람들이. 청와대 행정도 어떻게 돌아가나 여기서 다 보이는 거 아닙니까? 이 앞에서 경찰 행태 보면 청와대 행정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냥 다 볼 수 있는 거지. 그걸 뭘
어르신, 장명입니다. 원성도 좀 낮추시고, 좀 뒤로 좀.
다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말이야.
아니, 날도 더우신데 좀 쉬어가면서 그늘에서 좀 쉬었다 하세요.
그 옆에 와서 또 행태 보네.
장명진입니다. 어르신 날씨 더울까봐.
어?
날씨 더우니까 열 올리면 날씨 더 더우시잖아.
무슨 열을 울려.
잘못하면 쓰러지셔요. 저기 그늘에 가서 좀 쉬었다 가세요.
아, 이거 시비 붙는 거 뭐 잘못하면 쓰러진대.
예.
아, 그래서
기자식 끝났습니다. 더운데, 예, 이쪽에 좀. 일행도 가셨잖아요.
<laughs> 하여튼 이게 경찰입니다, 대통령. 예? 부끄러운 일입니다.
저랑 같이 그늘로 가서 좀 쉬었다 가세요.
왜 자꾸만 그러는 거요?
아니, 그래도 어르신 날씨도 더운데 쓰러지실까 그러지.
이 양반 이게 진짜 말입니까? 소입니까? 개입니까? 닭입니까? 뱀입니까?
그러면 여기서 계속
그럼 소리 작게 하라니. 소리 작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두드려 맞아요.
뭐라고?
끌려간다니까. 다 들어야지.
감사 오라고? 응.
왜 행패를 당해 이런 양반들한테. 누가 안 간다는 거요?
아니, 가세요, 그냥.
당신들 적반들끼리도 하고 가겠다 이거요. 에? 그냥 가 여기까지 왔다 뜨거운데 여기는 분명히 거리두기 안 되고 있잖아. 이거 적발해서 당장 고발하겠다 이거요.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거리두기 전혀 안 합니다. 왜? 국무번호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국무부. 그게 맞습니까? 예? 예경님 맞어요? 무슨 백이 이렇게 좋아 말이에요. 저희 무서워서 못 사는 줄 알아. 아이고. 여러분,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증거하면 정당방위로 죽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얼마나 징그럽게 더러운지 뭐. 응? 지가 뭐예요 도대체. 경찰이 뭐 하는 건데? 에? 심심하니까 그렇다 이거예요. 심심하니까. 하지 말래도 하는 거예요 이거. 그 김창룡이도 말이에요. 여기서 조금 근무해서 은혜 받았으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십 번을 전화해도 바뀌는 거 요만큼도 없어. 서울청장에는 전화 그거 이상한 전화요. 받지도 않는 전화. 에? 그래가 믿겠냐 이거요. 김창룡 씨는 전화는 잘 받아. 그런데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나. 112에 전화하면 청문감사실로 전화. 지금 급해서 두드려 맞게 생겼는데 내일 청문감사실 전화번호 알려준다. 빨간불에 그냥 다녀요. 국민들도 예 정상으로 봐요. 저 승용 저기 뭐야 저 순찰차에 가면 다른 사람들이 여러 명이에요. 깨우면은 쫓아나와 지랄해요. 두드려 펴려고 그래요. 마스크 좀 쓰세요 하면 거부해. 안 쓴다 이거. 네가 마스크 쓰란다고. 안 써. 이게 해체가 아니라 다 교육대 보내야지 이걸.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지가 똑똑하다 이거예요. 그 여러 경찰 중에 내가 이런 놈이다 하고 너희들 한번 봐라 이거예요. 안 끌려간다 이거예요. 김창룡이가 승진시켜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또 그 양반들이 또 승진하는 거예요. 이거 없애버리자고 이거. 저 양반 저 지켜볼게요. 승진할 거예요 아마. 응? 그렇지 않으면 그 짓을 누가 해요?